이백오십육 번부터 이어서 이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백오십육 번. 다음 중 단상 유도전동기의 기동 방법에 따른 분류에 속하지 않는 것은 무엇이냐? 단상 유도전동기는 반콘 분쉐, 우리가 이제 학습할 때 그렇게 외웠었죠. 아, 이번에 저항 기동형은 관계가 없죠. 이백오십칠 번. 단상 유도전동기 기동 토크가 큰 순서대로 되어 있는 것은 무엇이냐? 처음에는 이제 반발 기동, 반발 유도, 그쵸? 그 다음에 콘덴서 기동 중에서 어, 분산 기동, 그 다음 뭐 쉐딩 코일 뭐 이렇게 이제 가게 됩니다. 다음 보기 중에서는 아, 삼 번이죠. 반발 기동, 콘덴서 기동, 분산 기동. 네. 자, 이백오십팔 번. 단상 유도전동기 기동 방법 중에서 기동 토크가 가장 큰 것은 무엇이냐? 반발 기동이죠. 일 번. 이백오십구 번. 단상 유도전동기 기동법 중에서 기동 토크가 가장 작은 것은 원래 쉐딩인데 쉐딩 바로 전이 분상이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답은 사 번이죠. 이백육십 번. 단상 유도전동기 중에서 반발 기동, 콘덴서 기동, 분산 기동, 쉐딩 코일형이 있을 때 기동 토크가 큰 것부터 옳게, 옳게 나열하게 되면은, 어, 그러면은 옳게 나열한 것은 반콘 분쉐, 예, 기역, 니은, 디귿, 리을 가번이죠. 그쵸? 일 번이죠. 이백육십일 번 쉐딩 코일형 유도전동기의 특징을 나타낸 것으로 틀린 것은 무엇이냐? 자, 일 번에 역률과 효율이 좋고 구조가 간단하여 세탁기 등 가정용 기기에 많이 쓰인다. 이거는 쉐딩이 아니라 이거는 콘덴서 기동형 유도전동기를 이야기하는 거죠. 일 번이 정답입니다. 이백육십이 번 정격 운전을 할 수 없는 단상 유도전동기는 무엇을 할, 정역 운전을 할 수 없는 거. 이번에 쉐딩 코일형은 정역 운전을 할 수가 없어요. 이백육십삼 번 다음 단상 유도전동기에서 역률이 가장 좋은 것은 무엇이냐? 뭐 역률이 가장 좋다, 효율이 가장 좋다, 일반적으로 가정에서 널리 사용된다. 그렇게 하게 되면은 다 콘덴서 기동형을 사용하게 되죠. 일 번이죠. 이백육십사 번 단상 유도전동기 중에서 콘덴서 기동형 전동기의 특성은 무엇이냐? 사 번의 분산 기동형의 일종이다 라고 볼 수가 있죠. 이백육십오 번 분상이라고 하는 거는 상을 나누는 거예요. 나눌 분자입니다. 아, 그래서 주권선과 보조권선으로 선을 나누게 되는 거죠. 이백육십오 번 회전자 입력이 십 킬로와트, 슬립이 사 퍼센트인 삼상 유도전동기의 이 차 동소는 얼마가 되는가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이백육십오 번에 자, 피씨 이 차 동소는 슬립에다가 피투 곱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 피투가, 피투가, 피투가 이 차 입력이잖아요. 그쵸? 근데 이거는 무엇이냐? 이 차 입력이 아니라 이 차 출력을 효율로 나눈 것과 또 같은 거예요. 그쵸? 이 차 입력은 출력을 효율로 나누게 되면 이 차 입력이 되게 되는 거죠. 그럼 지금 문제에서 슬립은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슬립이 사 퍼센트니까 영 점 영사, 회전자 입력이 십이니까 영 점 영사 곱하기 여기는요 영 점 구육이 되겠죠. 그 다음에 십 계산하게 됩니다. 그러면 아마 영 점 사, 슬립은, 음, 동소는 아마 사 킬로와트가 될 겁니다.
자, 이백육십육 번. 전부하 슬립이 오 퍼센트, 이 차 저항선이 오 점 이육 킬로와트인 삼상 유도전동기의 이 차 입력은 어떻게 되는가 물어보겠습니다. 이백육십육 번. 자, 피씨투, 이 차 동선은 슬립 곱하기 이 차 입력. 그러면 여기서 피투는 피씨투 이 차 동선을 뭐? 슬립으로 나누게 되는 것과 같죠. 그럼 피씨투는 오 점 이육이고요. 그 다음에 슬립이 영 점 영오니까 백오 점 이. 답은 삼 번이죠. 이백육십칠 번. 단상 유도전동기의 보조권선을 사용하게 된 주된 이유는 무엇이냐? 단상 유도전동기는 스스로 셀프 스타팅을 할 수가 없죠. 스스로 돌 수가 없죠. 그래서 보조권선을 이용해서 우리가 회전자계, 회전자장을 얻게 되는 거죠. 답은 이 번이죠. 이백육십팔 번. 그림과 같은 분상 기동형 단상 유도 전동기를 역회전시키기 위한 방법이 아닌 것은 무엇이냐? 이 번, 삼 번, 사 번이 다 똑같은 얘기예요. 기동권선이나 혹은 운전권선 둘 중에 하나를 반대로 하자는 건데, 일 번에 원심력 스위치를 개로 또는 폐로 한다, 관계없습니다. 이백육십구 번. 어, 단상 유도 전동기 기동장치에 의한 분류가 아닌 것은 무엇이냐? 자, 사 번의 회전계자형 관계가 없어요. 이건 삼상 유도 전동기에 관련된 거죠. 이백칠십 번. 용량이 작은 전동기로 직류와 교류를 겸용할 수 있는 전동기는, 자, 삼 번의 단상 직권 정류자 전동기. 이백칠십일 번. 보통 농형에 비하여 이중 농형 전동기의 특징인 것은 무엇인가 물어보겠습니다. 이중 농형이라고 하는 거는요, 농형, 스로 홈, 홈이 자, 이렇게 이중으로 되어 있는 겁니다. 하나, 둘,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이거는 기동 토크가 큰 장점이 있어요. 기동 토크가 큰 삼 번이죠. 이백칠십이 번. 단상 직권 정류자 전동기에 있어서의 보상권선의 효과로 틀리게 된 것은, 보상권선은 뭐 일, 이, 삼 번 다 맞게 되는데 사 번에 제동 효과가 있다? 뭐 제동은 관계가 없죠. 이백칠십삼 번. 삼상 유도전동기의 회전자가 슬립 S로 회전하고 있을 때 이 차 유기전압 이 투 에스, 그 다음에 이 차 주파수 에프 투 에스와 슬립과의 관계는 어떻게 되는가? 자, 어, 아까 우리 계산할 때 한번 했었는데, 자, 이 투 에스 혹은 에프 투 에스는 이거는 뭐예요? 슬립 곱하기 이거는 이 원, 이건 슬립 곱하기 에프 원 이렇게 계산할 수가 있었죠. 답은 일 번이죠. 이백칠십사 번. 다음 중 유도전동기에서 비례추이할 수 있는 것은, 자, 비례추이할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토, 일, 역, 그쵸? 토크, 일 차, 아, 일 차 전류, 그 다음에, 아, 역, 역률이죠, 역률. 그쵸? 다음에 그러면은 지금 볼 수 있는 것은 사 번이죠, 사 번. 이백칠십오 번. 삼상 유도전동기 특성에서 비례추이하지 않는 것은 무엇이냐? 일 번의 출력은 관계없습니다. 이백칠십육 번. 권선형 유도전동기에서 이 차 저항을 변화시켜서 속도를 제어하는 경우 최대 토크는 어떻게 되는가? 일 번에 항상 일정하다. 자, 여기서 이제 문제 몇 개 나올 텐데, 자, 이거 비례추이 물어보게 되는 거죠. 그쵸? 비례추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아, 책 오른쪽 맨 밑에 이백팔십 번에 있는 그림과 같은 거죠. 토크고 이쪽에 슬립이라고 하게 되면은, 어, 자, 최대 토크가 발생하는 지점. 원래는, 원래는 최고, 최대 속도의 한 팔십 퍼센트 되는 지점에서 발생하게 되는데, 아, 난 그렇지 않다. 나는 이 최대 토크를 발생하는 시점을 나는 좀 이, 이 처음에 스타트할 때 좀 갖고 싶다라고 하는 경우도 있을 테고, 아니다. 나는 중간 정도에서 갖고 싶다라고 하는 경우도 있을 테고, 아니다. 나는 조금, 어, 끝부분에서 어, 속도가 좀 빠를 때 갖고 싶다라고 하는 경우가 있겠죠. 이 다 다른 경우가 있는데 이것을 우리가 비례추이, 아, 저항을 삽입해서 저항값을 바꿈으로써 최대 토크의 시점을 바꾸게 되는 거죠. 하지만 최대 토크의 크기, 절대값 크기는 절대 변화하는 게 아니다. 최대 토크는 변하지 않는다. 그래서 최대 토크가 어떻게 되냐 물어보게 되면 최대 토크는 어떻게 된다? 변하지 않는다라고 이제 대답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 이백칠십육 번도 이와 같은 맥락에서 일 번이 답이 되게 되는 겁니다. 이백칠십칠 번 유도전동기 이 차 측정을 두 배로 하게 되면 최대 토크는 어떻게 되는가? 변하지 않는다. 이백칠십팔 번 삼상 유도전동기에서 이 차 측정을 두 배로 하면 그 최대 토크는 어떻게 된다? 변하지 않는다. 이백칠십구 번 권선형 유도전동기 기동시 회전자 측에 저항을 넣는 이유, 왜 저항을 넣는 거예요? 사 번 기동전류 억제와 토크를 증대하기 위해서. 자, 이백팔십 번 교류전동기를 기동할 때 그림과 같은 기동 특성을 가지는 전동기는 무엇입니까? 이런 전동기 뭐예요? 권선에다가 어, 회전자 권선에다가 저항을 달아야 되기 때문에 권선형 유도전동기에 적합하게 되는 거죠. 답은 사 번 삼상 권선형 유도전동기. 이백팔십일 번 유도전동기에서 원선도 작성 시 필요하지 않은 시험은 사 번의 슬립 측정. 이거는 원선도라는 그림에서 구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이백팔십이 번 유도전동기 원선도 작성에 필요한 시험과 원선도에서 구할 수 있는 것이 옳게 배열된 것은 무엇인가? 무부하 시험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원선도를 통해서 우리가 일 차 입력을 구할 수가 있게 됩니다. 답은 일 번이에요. 이백팔십삼 번 삼상 유도전동기의 원선도 작성에 필요한 기본량을 구하기 위한 시험이 아닌 것은 무엇이냐? 자, 무부하 시험, 저항 측정 시험, 구속 시험 이런 거 다 전기적 특성들을 구할 수가 있게 되는데 일 번의 충격 전압 시험은 관계가 없어요. 이백팔십사 번 삼상 유도전동기의 토크는 어떻게 되는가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이백팔십사 번에 삼상, 삼상 유도전동기의 토크는요, 뭐 전압의 제곱에 비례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어, 동기전동기, 동기전동기의 토크는 그냥 전압에 비례하게 됩니다. 따라서 일 번 유도기전력 이승에 비례하게 된다. 일 번이죠. 팔십오 번 삼상 유도전동기 회전력과 단자 전압의 관계는 전압의 이승에 비례하게 된다. 삼 번이죠. 이백팔십육 번 삼상 유도전동기 기계적 출력이 P 킬로와트, 회전수가 N일 때 전동기의 토크는 어떻게 되는가? 자, 이백팔십육 번에 원래 전동기의 토크는 영 점 구칠오 N분의 P가 되는 거예요. 근데 P가 단위가 와트일 때, 와트일 때. 근데 만약에 이게 킬로와트다라고 하게 되면은, 어, 여기는 뉴턴 메타. 아, 이 P가, P가 와트일 때죠. 근데 자, 이거, 어, 구백칠십오하고 N하고 단위는 P하고 킬로와트로 하게 되면은 구백칠십오를 그대로 넣을 수 있죠. 천을 곱해서. 다음은 사, 답은 삼 번이죠. 이백팔십칠 번 삼상 유도전동기의 운전 중 전압이 팔십 퍼센트로 떨어지면 부하 회전력은 몇 퍼센트 정도가 되는가? 팔십 퍼센트. 전압의 제곱에 비례한다고 했으니까 영 점 팔의 제곱은 영 점 육사죠. 그쵸? 답은 사 번이죠. 육십사 퍼센트. 이백팔십팔 번. 일정한 주파수의 전원에서 운전하는 삼상 유도전동기 전원 전압이 팔십 퍼센트가 되었다. 똑같은 문제죠. 토크 몇 퍼센트? 육십사 퍼센트가 되죠. 이 번. 팔십구 번. 유도전동기의 특성에서 토크와 이 차 입력 동기속도와의 관계는 어떻게 되는가? 토, 토크는 이 차 입력에 비례하고 동기속도에는 반비례한다. 일 번이죠. 이백구십 번. 오십 헤르츠 사극 십오 킬로와트 삼상 유도전동기가 있다. 전부하 시의 회전수가 천사백오십 알피엠이라면 토크는 몇 킬로그램 메타가 되겠는가 물어보고 있습니다. 아이고 뭐, 어, 간단한 문제인데 문제가 개인, 굉장히 길어요. 오십 헤르츠 사극, 이거 뭐 문제 푸는데 관계가 있나요? 십오 킬로와트 만 오천이고요. 그 다음에 회전수는 천사백오십이라고 합니다. 그럼 토크는 영 점 구칠오 N분의 P니까 영 점 구칠오 곱하기 N 천사백오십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출력은 십오 킬로와트 만 오천이 되죠. 자, 그냥 계산하면 되겠네요. 그쵸? 계산하면은 십 점 영팔이 될 겁니다. 답은 사 번. 이백구십일 번. 삼상 유도전동기의 이 차 저항을 N배로 하면 동일하게 N배가 되는 것은 무엇인가? 삼 번의 슬립입니다. 아, 이백구십이 번 보기의 설명에서 빈칸 기역에서 디귿에 맞는 말은 무엇인가? 권선형 유도전동기에서 이 차 저항을 증가시키면 기동전류는, 저항이 증가되면 기동전류는 어떻게 돼요? 당연히 감소하게 되죠. 기동 토크는 어떻게 돼요? 하지만 증가하게 되죠. 이 차 회로의 역률이 어떻게 된다? 좋아지게 된다. 그래서 감소, 증가, 좋아지게 된다. 답은 일 번입니다. 이백구십삼 번 명판에 정격전압 이백이십 볼트, 정격전류 십사 점 사 암페어, 출력 삼 점 칠 킬로와트, 삼천칠백 와트죠. 기재되어 있는 삼상 유도전동기가 있다. 이 전동기의 역률을 팔십사 퍼센트라고 할 때 효율은 어떻게 되는가 물어보겠습니다. 자, 효율. 일단 전동기 출력은 삼상일 때 루트 삼 브이아이 코사인 세타의 효율 이렇게 되죠. 그럼 효율은 어떻게 구하게 됩니까? 여기 밑으로 가게 되면 루트 삼 브이아이 코사인 세타분의 자, P가 되는 거고요. 이제 하나씩 집어넣어 볼까요? 자, 루트 삼 곱하기 전압이 얼마라고 했냐? 이백이십에 십사 점 사. 이백이십 곱하기 십사 점 사. 그리고 역률이요. 아, 팔십사 퍼센트 영 점 팔사. 그 다음에 출력이 얼마라고 했냐면은 출력이 삼천칠백이라고 했어요. 계산하게 되면 얼마? 영 점 팔공이칠, 팔십 점 이칠 퍼센트 되겠네요. 답은 얼마? 사 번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해서 우리가 전동기에 대한 간단한 것들을 알아봤습니다. 한번 내용을 쭉 살펴보게 되면 아, 마지막에 토크 좀 중요하다는 것을 볼 수 있게 되고요. 그 다음에 단상 유도 전동기의 기동법을 여러분들이 조금 보실 필요가 있어요. 다른 것 볼 필요 없죠. 반콘 분쇄 이것만 외우면 되겠죠. 그렇죠? 네, 여기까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